울진군 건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물은 잘 내려갑니다. 북쪽으로 흘러가고요. 지금 비가 온 관계로 지금 황토물이 저기 어, 염전해변 가운데까지 퍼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요 황토물이 빠지려면 한 이, 삼 일 걸려요. 그러니까 수, 수요일 정도 되면은, 오늘 월요일이니까 수요일 정도 되면 물이 맑아지겠습니다. 티도 많고 이랬기 때문에 어, 투망이 안 될 것 같아요. 뭐 고기가 있으면 투망은 되겠습니다만은 고기 있다 손 치더라도 이 부유물이 뭐가 떠다니는지 줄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잘못 던졌다가 투망이 수장이 될 수가 있으니까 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물은 북쪽으로 흘러가고요. 바람은 북동풍으로 지금 불고 있습니다. 파도는 한 그래도 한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꽤 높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으로 투망을 안 된다는, 어, 소식을 전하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